이 제품은 지멘스 로드자전거 트로이 칠백 씨예요. 이 자전거는 남녀 공용으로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디자인이 참 매력적이에요. 하이텐강 프레임과 알루미늄 부품 덕분에 가벼우면서도 튼튼한 느낌이 들어요. 중량은 십이 점 오 킬로그램으로 이동하기도 편하답니다. 특히 원터치 변속 이십일 단 시스템 덕분에 다양한 도로에서 부드럽게 주행할 수 있어요. 드롭바 디자인은 스타일리시하고 완조립으로 배송되어 도착하니 조립 걱정도 없었답니다. 이번 주말에 나가서 타볼 생각에 벌써부터 두근두근해요. 정말 기대되는 자전거네요. Montheria의 이십칠 촌 로드 자전거 C 삼구오 공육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자전거는 블루 계열의 세련된 색상으로 정말 매력적이에요. 무엇보다 가벼운 무게 덕분에 이동할 때 부담이 없어서 너무 좋아요. 조립도 쉽게 할 수 있었고 품질이 우수해서 오랫동안 안전하게 탈 수 있을 것 같아요. 디자인도 현대적이고 멋져서 주변 시선을 사로잡기에 딱 좋답니다. 일상적인 출퇴근이나 운동을 위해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이에요. 이엘라 프리미엄 로드 자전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자전거는 이십사 단 변속 시스템으로 언덕도 쉽게 오를 수 있고 초보자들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고탄소강 프레임 덕분에 튼튼하고 안정감이 뛰어나서 안전하게 탈 수 있답니다. 또한 그레이 계열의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여서 어디서나 시선을 끌 것 같아요. 설치는 부분 조립 형태라서 간편하게 할 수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특히 남녀 공용으로 제작되어 가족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점이 매력적이에요. 자전거를 찾고 계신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